형이다. 동생들. 현재 시간은 2022년 9월 7일 저녁 9시 25분이야. 형 하나 하고 있어. <laughs> 한 30초만 있다 하자. 20초 그래, 20초. 오늘은 이슈 몇 가지 좀 보고, 그리고 비트코인 흐름 체크하고, 그리고 갈게. 자, 블랙록 음악 조금만 더 줄일게. 블랙록에서 연준이 경제와 위험자산을 심각하게 무너뜨릴 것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어. 같은 애들이잖아. 패밀리. <laughs> 어? 그냥 립 서비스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뭐냐, 금리를 자꾸 올린다고 해서, 응? 이 지금의 인플레를 잡을 수 없다 이 얘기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당연한 거지. 지금 금리 계속 올린다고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어? 불가능하지. 그거야. 그래서 블랙록은 경기 침체 우려에도 인플레이션이 완벽히 통제되기 전까지는 연준이 고강도 긴축을 유지할 것이라며, 문제는 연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2% 수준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했다. 이렇게 체크만 하고. 자, 그 다음 푸틴 아저씨가 이빨 드러냈다. 러시아 폭탄 선언에 유럽 요동. 뭔 얘기하냐? 러시아가 제재 풀 때까지 유럽 가스 끊겠다. 요런 발언을 해서 가스값이 급등했다. 이 얘기야. 이거는 예전부터 얘기했었던 건데, 예전에도 얘기했었지, 이거. 러시아가, 가스 끊을 수 있다고. 자, 이렇게, 이게 지금 뭐냐면, 지난 방송에서도 이야기한, 화폐 전쟁의 연장선이다. 이렇게 보면 돼. 결국에는 얘가 진행되고 있는 거다. 미국 달러가 기축이 된 배경은 오일머니잖아. 그지? 이거 결제를 달러로 하면서 전 세계 기축의 어떤 명분을 얻게 된 거잖아. 그지? 이건데, 너네 이거 이제 아니다 이거지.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지금 그 싸움 하는 거야. 그래서 러시아가 지난번에도 요런 거, 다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다. 요거 긍정적으로 재무부하고 뭐 얘기하고 발표하고 했었지. 그지? 결론은 뭐냐? 야, 가스 너네 달러로 이제 결제 안 받고, 그래. 우리 암호화폐로 할게 하면서 얘 지위를 자꾸 무너뜨리는 거지. 어? 이해되지? 그리고 가스값 이빠이 올리고, 결론은 러시아는 지금 이런 가스라든지 원자재를 무기화해서, 지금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근데 왜 이게 화폐냐? 왜 화폐 전쟁이냐? 아니, 돈이 기축이 되면 <laughs> 이게 최고지 뭘. 전 세계 1위지. 미국이 왜, 전 세계 1위가 됐는데, 달러 기축 만들고 돈 이빠이 찍어내고 뭐 어떻게 이겨 얘를. 그지? 단순하게 접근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러시아 너네, 아, 러시아가 아니지. 유럽 너네들 뭐 독일 뭐 이런데 까부는데, 그래? 그럼 가스 끊어줄게. 지금 이렇게 얘기한 거야. 자, 그리고 이제 푸틴이 또 한마디 했어. 달러, 유로, 파운드 사용량 줄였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달러, 유로, 파운드에 대한 신뢰가 손상됐다. 손상됐다. 우리는 이 통화들의 사용량을 줄였다고 밝혔다. 그리고 러시아 중앙은행은 국가 간 결제에 암호화폐를 활용하기로 재무부와 합의했다. 이해되지? 러시아가 여러 우호 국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 플랫폼 출시 등을 논의하고 있다고 전한 바 있다. 이 국가 간 결제, 가스를 사든지 뭘 사든지, 야, 우리 뭐 달러, 그 비트코인으로 받을게. 뭐 우리 뭐 리플로 받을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나오면 난리 나는 거지, 진짜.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이 싸움, 화폐전쟁, 전 세계 화폐전쟁이야, 지금. 얘네 둘만이 아니라, 중국도 있고, 거기에, 전쟁 이슈, 전쟁이 나온 거고, 그러면서 원자재, 무기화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고, 그러면서 인플레, 만들어서, 요거, 교통정리 하는 거고, 응? 중산층 없애버리고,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못 사는 더 못 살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상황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형 생각이 그렇다는 거야. 뭐 형이 정답도 아니고. <laughs> 자, 아무튼, 요렇다. 근데, 이거 할 때, 우리가 좀 봐야 될 코인이 있어. 웨이브. 이거 러시아 코인이지. 그지? 웨이브. 갑자기 있잖아. 우리 이제 뭐, 지금은 활용하기로 재무부와 합의했다고 했는데, 이제 뭐, 이제 시작한다. 이래버리면, 뭐, 비트코인으로 받겠다 라든지, 뭐, 이렇게 해버리면, 얘도 난리 날 수 있다. 얘도. 덩달아서. 그지? 이거 예전에 한번 했었잖아, 이거. 그래서, 얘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이야. 여기 이탈하면 우리가 이제 잘라야 돼, 그냥. 손절하는 건데, 요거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보자. 얘 어떻게 갈지. 볼 필요는 있다. 그렇다고 이 코인을 추천하는 건 아니야. 추천은 아니야. 뭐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거고, 추천은 아니다. 단지 러시아가 지금 저렇게 하고 있으니, 러시아 관련 코인 중에서 얘가 덩달아서 한번 지랄하고 갈 수도 있지 않냐. 요런 어떤 의견이야.
얘는 뭐 항상 이랬잖아. 그지? 또 지랄하고, 여기서 지랄하고, 그지? 이것도 지랄하지 말라는 법 있어? 그지? 근데 계속 들고 갈 코인은 아니지. 근데 모르겠다, 이거. <laughs> 어떻게 될지는 뭐 그때 가봐야 알겠지. 어찌됐건, 요 아저씨가 지금 요러고 있으니까 러시아 관련 코인으로 얘가 수혜를 볼 수도 있겠다. 괜히 덩달아서 지도 나서서 뭐 이게 블라블라 하면서 뭐 할 수 있다 이거지. 그냥 체크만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이슈. 자, 애널리스트 BTC, 비트코인 대규모 매도 이벤트 한 번 더 남았다. 12,000에서 14,000달러 부근에서 강력한 지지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전망된다. 자, 이 얘기는, 형이 뭐, 사실은 이거 한 몇 개월 전부터 이 얘기 했었거든? 근데 이거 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래. <laughs> 어? 근데 얘가, 어저께, 아, 오늘 새벽이구나. 오늘 새벽 흐름으로 봤을 때는 단기간에는 이 가격대는 안 올 확률이 좀 높아 보여. 만약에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은 단기간에는 보기 힘들지 않을까. 단기간에는. 아무튼 이제 그렇게 보인다. 요 얘기고. 자, 그 다음. 서울거래 비상장 PSX 국내 첫 STO 청약 실시. 비상장 주식거래 플랫폼 서울거래 비상장 운영사인 PSX가 13일부터 국내 최초로 STO 증권형 토큰 공개 청약을 실시한다. 요 얘기야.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하면 되고, 우리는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지. 국산 프로젝트는 쳐다도 보지 않는다. <laughs> 우리는 단 예외가 있지. 예외. AI하고 로봇. 얘는 오케이. 얘는 이제 쳐다본다. 관심 있다. 우리 관심 있을 수 있다. 관심을 가져볼 수 있다. 하지만 기타는 쳐다보지 않는다. 요렇게. 이 PSX라는 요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 여기가 뭐 안 좋아서 그렇다는 거 아니야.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하고, 이런 이슈가 있다. 요 정도 소개해 주는 거야. 국내 첫 STO 청약 실시하잖아. <laughs> 이렇게 참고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최고의 암호화 전략가, 다음 이슈, 에이다, XRP 및 3개의 추가 알트코인에 대한 9월 랠리 예측. 이건데, 에이다, 리플, 그 다음에 이오스, 라이트코인, 코스모스, 9월 달에, 좀 많이 올라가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요 코인들, 에이다, 리플, 이오스, 라이트코인, 코스모스, 또 한번 관심 있게 체크하면 될 것 같다. 뭐, 요 얘기고. 자, 비트코인은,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었지, 그지? 4시간 봉 차트인데, 우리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고 이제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얘가 이날 위로 갈 것처럼 하다가 밑으로 터져버렸어. 밑으로 터졌다. 근데, 아니, 그때 지난 방송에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아마. 뭐 이렇게 이 안에서 움직일 수 있다 이랬는데, 지난 방송 보면 나온다. 뭐 이렇게 나왔어. 뭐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는데, 지금은 대응할 구간은 아닌 것 같다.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아. 기다리면 된다. 얘는 거의 다 내려온 걸로 보여져. 물론 여기서 좀 이렇게 흔들 수 있겠지만, 내려와 봐야, 그렇게 크진 않다. 그냥 좀 흔들릴 수는 있어. 흔들릴 수 있다. 위아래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자리는 홀딩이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 <laughs> 웨이브. 그리고, 오늘, 이 얘기를 좀 해줘야 되겠구나. 짧게, 잠깐만.
또 아는 우리 형님하고 또 통화를 했는데, 트레이딩이라는 거 있잖아. 리플을 예를 들어보면, 아니, 그냥 이거 웨이브 있으니까, 그래, 웨이브로 보자. 내 평단이 만약에 여기야. 여긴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가고 있어. 응? 이 뒤에는 없다. 이 뒤에는 없다고 치고, 여기는 없어. 근데 여기가 저항 자리야. 딱 보니까. 이 자리가 만약에 딱 저항 자리야. 그러면 이거 기계적으로 해야 돼. 기계적으로. 우리 형님은 못 봤다고 하는데, 기계적으로 해야 된다. 기계적으로. 기계적으로. 이게 조금만 더 이게 올라가지 않겠냐, 좀 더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트레이딩을 못해. 그냥 존버하는 게 맞아. 그냥 계속 목표가 올 때까지 홀딩하는 게 맞다. 그리고, 이 얘기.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평단가를 잊어야 돼. 평단가를 잊어야 돼. 잊어야 돼. 이 트레이딩 하는 사람에 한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야. 이 평단가를 가급적이면 잊고, 이게 기술적으로 이제 동생들이 분석했을 때 이게 저항 자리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는 기계적으로 대응을 해주는 게 좋아. 비중을 내가 10%를 하든 20%를 하든 30%를 하든 그건 본인들이 정하는 건데, 기계적으로 하는 게 좋다. 이 평단가에 갇히면, 끝이 없이 물릴 수 있다. 끝이 없이. 이해돼? 이해되지? 이 정도 얘기하면 이해되지? 내가 평단가가 여긴데 얘가 여기 떨어졌어. 근데 딱 보니까 추세를 이탈했네. 근데 내가 여기서 한 1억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팔면 한 400만 원이 손실이야. 어? 하지만 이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딱 나오면 잘라야 된다 이거지. 400은 아깝지만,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기계적으로 해야 돼. 그게 아니고, 이 본전 심리.
본전 심리에 갇히면 어렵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트레이딩을 하려는 사람들은 참고해라. 이거에 갇히면 안 된다. 여기 뭐 트레이딩을 권장하고 막 이런 건 아니야. 그 각자의 다 어떤 투자 성향이 다 다른 거니까. 근데 하는 사람들은 저거에 갇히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주고, 오늘은 형이 요 얘기 좀 <clears throat> 해줄게. 네, 글씨 보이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생각은 결국 손실의 폭을 키우는 고리 역할을 하게 된다. 조금만 더, 이거, 조금만 더 가라, 이게 조금만 더 가라, 이런 거 있잖아. 또 잡을 때도 뭐 조금만 더 싸게, 더 싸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부분에서 적절하게 해라. 이런 얘기야. 팔 때도 그렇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생각은 결국 손실의 폭을 키우는 고리 역할을 하게 된다. 이 얘기. 그리고 하나 더. 최저가에 사서 최고가에 팔려고 하지 말 것. 이는 절대 불가능함으로 도전해봤자 얻는 것이 없다. 예, 주식 명언이지. 혼마 모네이사의 주옥 같은 말씀이다. 참고하고, 이 초짜들, 이 금융시장 초보 투자자들은 자꾸 뭔가를 맞추려고 하거든. <laughs> 이 가격, 이 가격, 이 가격 맞추려고 하는데 이게 맞추는 시장이 아니야. 알았지? 얘 그냥 그 언저리, 부근 요 정도만 이렇게 판단을 해. 무슨 여기가 무슨 1 더하기 1 하면 2 나오고 이런 시장이 아니라고.
알았지? 그렇게 하고 정리하고 가고, 명절들 잘 보내고, 그리고 우리 파이도 명절 잘 보내고, 선우도 잘 보내고, 형님도 잘 보내시고, 명절 지나서 보면은 될 것 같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얘네들 뭐 이제 보면, 이오스, 그래. 빠르게 살려줬지, 그지? 부러진 거 빠르게 살리고 있네, 그지? 그렇게 뭐 크게, 그냥 있으면 된다. 빠르게 돌리면 더 좋고, 돌아주면 더 좋다. 자, 요 정도 하고 갈게. 그래. 명절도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몸이 세고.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갈게. 그래. 이렇게 와리가리 흔들릴 수 있는데 나쁘지 않다. 흐름 나쁘지 않아. 편안하게 자.